여러분, 알리익스프레스의 올해 마지막 세일인 새해 특가 행사가 진행됩니다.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이번에는 카드 할인이 없지만 구매 and save 할인이 보통 때보다 많이 적용돼서 자동 할인이 최대 만 육천 원까지 적용돼요. 두 번째, 이번에는 할인율이 제법 높은 프로모션 코드도 다음과 같이 발행되니 최종 결제 단계에서 입력해서 할인받으세요. 이 코드들은 세일 당일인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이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그럼 올해 연말도 알차고 재밌게 보내세요. 앵커 만 밀리암페어 나노 보조 배터리. 충전기 부문 세계 일 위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앵커의 portable 보조 배터리입니다. 삼십 와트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고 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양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빌트인 Type-C 케이블로 휴대폰을 신속하게 충전하거나 배터리 자체도 재충전할 수 있네요. Type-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 A 포트 한 개로 최대 세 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생생한 컬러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깅매직 기상관측 디지털 크리스탈 시계. 이 제품은 인기 제품인 깅매직의 모니터형 디지털 시계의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버전입니다. 일 점 오사 인치 이백사십, 이백사십 픽셀의 아이피에스 스크린으로 세 개 시계 기능을 기본으로 날씨, 실내의 온도, 습도, 기압, 풍속 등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구성해 놓았네요. 또한 지아이에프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이나 날짜 카운터 등의 여러 기능들이 추가되었네요. 와이파이와 연결하면 위치를 자동으로 설정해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는 방식이며 Type-C로 전원을 공급받습니다. 베이서스 케이블 장착 차량용 고속 충전기. 차량 시거잭에 장착해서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한 개, Type-C 한 개 포트로 구성되고 두 개를 합해서 최대 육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Type-C 포트는 당겨서 쓸 수 있는 케이블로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각 포트가 최대 삼십 와트의 출력을 지원해서 휴대폰 두 개를 모두 장착해도 빠른 충전을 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새로운 아키텍처로 충전기의 출력에 비해 발열을 효과적으로 줄였다고 합니다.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청소기, 블랙박스 등에 강력한 전력을 공급해주세요. 지유랑 케이 구십육 full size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 이 제품은 거의 full size인 백 개의 키보드 수를 가지고 유에스비 수신기, 블루투스, 그리고 유선의 세 가지 연결이 가능한 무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단계의 거치대와 높은 내구성의 실리콘 패드로 아랫면을 구성하였고 메인 키보드와 숫자 패드 사이에 엘이디로 연결 방식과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층의 이브이에이 피씨비 패널과 축 지지대로 안정적인 타건감을 제공하고 hot swap도 지원해서 타 키 스위치를 교환하는 것도 가능하네요. triple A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는 제품으로 백라이트가 없어서 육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가정용 엘시디 디지털 저울. 맛있는 음식이나 드립커피를 만들려면 식재료나 커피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가정용 저울이 필수죠. 이 제품은 디자인과 숫자 가독성이 좋고 삼 킬로그램까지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는 가성비 가정용 저울입니다. 버튼을 눌러 킬로그램이나 리터 등으로 측정 단위를 바꿔서 쓸 수 있고 큼직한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무게를 쉽게 확인할 수 있네요. 커피콩은 물론이고 정확한 측량이 필요한 베이킹 재료나 식재료, 물 등을 그램이나 리터 단위로 측정하기 좋습니다.
퓨어데모 블루투스 오 점 삼 골전도 이어폰. 골전도 이어폰은 귀의 고막이 아닌 뼈를 통해 소리를 인식하는 이어폰으로 노래소리를 들으면서도 주변 인지가 쉽게 가능해서 안전하게 운동하거나 거리를 걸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퓨어데모의 제품은 최신의 블루투스 오 점 삼의 뛰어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 도로 휘어도 될 만큼 탄력성이 좋고 착용 시 흔들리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운동할 수 있어요. 아이피엑스 식스의 방수 등급으로 물이나 땀에 강하고 백팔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최대 일곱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더불어 이십구 그램에 불과해서 가볍고 터치로 음악을 쉽게 컨트롤할 수 있어서 착용하고 마음껏 운동해도 좋을 듯하네요. 락브로스 자전거 오토바이 핸드폰 홀더. 아직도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시면서 한 번씩 꺼내서 지도나 문자를 보시나요? 자전거나 오토바이에 이 제품을 견고하게 부착하고 운행 중에도 휴대폰을 안전하게 확인하세요. 다섯 개의 고정쇠가 사용되어 오른쪽의 레버를 돌려서 약 백 밀리미터로 확장되어 대부분의 휴대폰들을 간단하게 거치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견고하고 탈착식 실리콘 스트립으로 휴대폰에 스크래치를 내지 않아요. 밀리터리 허리 파우치백. 이 제품은 허리춤에 장착하거나 크로스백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밀리터리형 파우치백입니다. 휴대폰이나 지갑 등을 주머니에 넣기는 좀 버겁고 가방에 넣기는 불편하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지퍼가 있는 두 개의 주머니와 한 개의 개방된 주머니, 그리고 펜이나 flashlight를 넣을 수 있는 주머니로 구성되어 보조 배터리, 볼펜, 자동차 키, 담배, 라이터 등을 수납하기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캠핑이나 여행, 등산 갈 때 하나 챙겨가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비엠식스 자동차 배터리 모니터기. 최신차가 아니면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없고 최신차라 하더라도 자세하게 알기 힘든 경우가 많죠? 이 제품은 배터리의 양극에 꽂아만 두면 휴대폰으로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배터리 모니터기입니다. 배터리의 상태와 파워, 볼트, 온도, 그리고 앱에 있는 트립 레코더로 지피에스와 연동되어 다녀온 길도 트래킹할 수 있어요. 평소 자동차의 상태에 관심이 많고 배터리 상태가 불안하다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네요. 샤오미 넥스툴 다기능 multi-tool. 스위스 나이프 스타일의 multi-tool은 기능이 많아서 좋지만 비싸고 무거운 경향이 있어요. 이 넥스툴의 제품은 가장 유용한 다섯 개의 툴로 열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multi-tool입니다. 칼, 가위, 드라이버, 병따개, 연마tool과 심카드 추출키 등 언제 어디서나 유용한 툴의 집합체로 구성되었네요. 합금과 에이비에스 수지가 안정적인 밸런스로 디자인되어 사용하기 편하고 견고합니다. 여러분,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준비는 다 되셨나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